안녕하세요, 장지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일 드디어 여격투가 삼 차 각성이 넘어왔는데 어떻게 나왔는지 바로 보시죠. 오, 오, 염제일러 진짜 예쁘다. 근데 뭐 고스트라이더도 아니고 라이더 뭐야? 오, 얼티미티 바시. 크, 영상 이런 거 하나 잘 뽑네. 근데 이번 여격투가 삼 차 각성은 솔직히 메인을 월티비티바 박은 것도 지네들도 아나 보네. 얘가 제일 잘 나왔다는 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이게 전체적으로 그대로 넘어왔는지 아니면 상향이 돼서 넘어왔는지. 제가 그거를 정리해왔는데, 자, 여격투가 삼 차 각성 퍼섭에서 본섭으로 왔을 때 변경점. 그 외에 나머지 밸런스 패치는 제가 리뷰를 이미 영상에 올렸기 때문에 퍼섭에서 본섭에 온 변경점 그것만 살펴볼게요. 일단 진 넷마스터 천래 분신보 구십오 지 액티브 스킬인데 상향받았어요. 정확히 얼마 상향받았는지는 내일 본섭에 와서 봐야 알 것 같고 개수는 나오지 않아서. 여민 환류파 천지개벽 백제 각성 스킬인데 상향 먹었어요. 퍼섭 기준 기수가 이백육십팔만, 시전시간이 팔 초 정도, 매우 쓰레기 스킬이었는데 본섭에 와서 얼마나 상향됐을지 궁금해요. 염제 유저분들의 항의가 되게 많았어요. 시전 시간도 거의 제일 긴데 시너지 개수 각성기 포함해도 최하위급이라 보통 시너지 캐릭터 삼 차 각성 개수가 다 비슷비슷해서 한 이백팔십만 정도 돼요. 좀 센 애는 가장 명왕이 가장 센 걸로 아는데 명왕이 한 이백구십만? 이백구십팔만이었나? 그 정도. 그래서 엄청 약하죠. 평균이 이백팔십만인데 시전 시간도 길고 그래서 상향. 제가 봤을 땐 한 이백팔십만 정도로는 그래도 올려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속도 시너지 이런 거 감안해도 최소 얼마나 됐을지는 본섭에 와서 봐야 될 것 같고, 진 스트라이커 카이저인데 머슬 시프트라는 스킬에 변경점이 있어요. 일 레벨 습득 시 캔슬 횟수 자동 회복 시간이 육 점 사 초였는데 오 점 오 초로 변경돼서 영 점 구 초 상향을 먹었어요. 레벨당 캔슬 횟수 자동 회복 시간 감소량이 변경됐어요. 영 점 삼오 초에서 영 점 이오 초로. 이거는 영 점 일 초 하향. 이게 무슨 의도냐면 머슬 횟수 기본 회복 시간을 상향시키고 leveling 효율을 낮춤으로써 전체적으로는 상향. 본인의 leveling이 매우 높은 세팅에선 이 패치가 하향일 수도 있지만 그럴 만한 세팅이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 왜냐하면 가장 leveling이 높은 세팅이 아마 심흥납의 세팅일 거예요. 심연을 엿보는 자, 흑마술을 탐구자, 나락의 구두자, 베테랑 군인의 정복 이 세트. 거기에 심연신화 포함. 그러면 이 세트에 신화 플러스 일 해서 삼, 그 다음 흑마는 없고 나락의 일, 베테랑 일 해서 총 오 레벨인데 디플티는 급수지정이 더 좋기 때문에 제외할게요. 급수지정이 일 렙당 스증됨 이 퍼센트, 머슬시프트는 일 점 오 퍼센트.
기존은 일 점 팔 초, 만렙 딸기 기준 Limit Break랑 머슬 shift 마스터 했을 때 일 점 팔 초 정도 됐을 거예요. 거기에 마이너스 일 점 칠오 초, 영 점 삼오 일 렙당 감소율이고 스킬 레벨 플러스 오니까 하면 영 점 영오 초. 변경 후는 일 점 삼 초, 일 점 이오 초, 영 점 이오 감소한 일 렙당 감소율, 이거 말하는 거죠. 거기에 스킬 레벨 플러스 오 하면 영 점 영오 초. 한마디로 똑같아요. 자기가 leveling이 가장 효율이 좋은 세팅을 해도. 그러면 모든 사람이 심연 신화 포함해서 심흥남 세팅을 끼는 건 아니니까 뭐 게트군 이런 거 끼시는 분들 아니면 leveling 없는 세팅 끼시는 분들은 더 많이 빨라졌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론은 머슬 shift 레벨을 극레벨 세팅 해도 패치 전후 결과는 같고, leveling 세팅이 없는 유저 기준으로는 머슬 회복 시간 상향. 그리고 일주 연환격 구십오 제 액티브 스킬 후delay 증가. 후delay 증가라고 보면 하향으로 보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말 그대로 delay가 증가했기 때문에. 하지만 카이저는 스킬 캔슬하며 사용해야 스증댐 증가 버프를 만드는 메커니즘이라서 후딜이 너무 짧은 스킬이면 캔슬을 잡기 어려울 수가 있어요, 타이밍을. 왜냐하면 그만큼 엄청 빨리 끝나니까. 내가 캔슬을 넉넉히 하고 싶은데 이미 끝나버려. 그러면 불필요하게 다른 스킬을 또 쓰고 나서 그걸 캔슬하면서 스킬을 써야 스증댐을 받거든요. 후, 흔히 머슬캔이라고 하는데 그 머스캔 스증댐을 못 받는 일이 없도록 보정해준 패치라고 보시면 돼요. 진각성 연환격 백제 각성기 스킬인데 범위 증가. 이건 범위도 문제인데 솔직히 스킬이 너무 아쉬워요. 방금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일, 이가 너무 복붙. 이거는 좀 아쉽고, 뭐 카이저의 여러가지 문제점이 있겠지만은 제가 카이저에 엄청난 이해도가 있는 건 아니라서 일단 여기까지. 진 스트레이트 파이터여 용동문주 비기 폭톡 비전 진철레. 잡기 시도시 캐릭터 몸통 쪽 X축 판정이 증가. 금기 독사굴 스킬 사용시 간헐적으로 타격수가 유실되는 현상 수정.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개선인데 정크스핀 타점 문제가 진짜 노답이에요. 이게 정크스핀 하면서 쓰레기 주변으로 던지는 건데 이게 정확히 몬스터랑 용동문주랑 겹쳐야만 풀딜이 들어가는 걸로 알아요. 노노모 노답이라 거의 안 쓰는 걸로 아는데 옛날에 용동문주 유저분이 개선한 했을 때 기억해요, 아직도. 이거를 좀 개선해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없어서 아쉽더라고요. 아, 일주일 한 거 이게 구십오 제 아니에요? 아, 그런가? 어, 잘못 적었네. 자, 이거는 잘못 적었습니다. 그리고 진 그래플러 얼티미티바 샤이닝 윙즈 플레 잡기 시도 시 Y축 및 캐릭터 몸통 쪽 판정이 증가, 바닥에 누운 적 잡을 수 있게 변경. 이렇게 바뀌었네요. 전체적으로 아마 시로코 레이드에서 진가 없는 캐릭터들이 십오 퍼센트 보정 받았던 게 삭제돼서 아, 이거 오히려 하향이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뭐 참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해요. 아마 여격투가 말고도 다른 직업도 분명히 그런 직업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직업들이 보통 어떤 직업이냐면 각성기 개수 아니면 의존도가 좀 낮고 전체적으로 꾸준히 딜했을 때 엄청 좋은 애들, 뭐 빙결사 아니면 크리에이터, 다크나이트 이런 애들도 각성 패치를 받고 그게 없어지면 하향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특히 크리가 빙하시대랑 링크 의존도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지나치게 높아가지고 그게 엄청 심할 거라고 듣긴 들었는데 뭐 스킬 구조를 뜯어 고치지 않은 이상은 그런 현상이 있긴 할 거예요. 그거는 뭐 근데 음, 어떻게 뭐 해결하려고 할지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십오 퍼센트에다가 진각성까지 넣어버리면 솔직히 그거 너무 오버, 오버밸런스라 그거는 아실 거예요. 지금도 오히려 진각이 없는데 훨씬 진각 있는 애들보다 뛰어나다고 볼 수 있는 애들도 몇몇 있어서 그거를 그대로 냅둘 수는 없어요. 절대로. 그건 진짜 말도 안 되고 뭐 그 외에는 아쉽긴 하네요. 전체적으로 좀 아쉽고 퀄리티 같은 부분에서도 좀 아쉽기는 하고. 더 오큘러스 부활의 성전 가이드가 추가가 됐어요. 보상은 똑같이 신화랑 에픽도 같이 나오고 인도석, 인도석이랑 검은 수정, 그림시커의 검은 영혼, 이게 중요한데 일반 파티 오큘보다 절반 정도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파티 오큘이 시간의 인도석 사십 개 이 정도인데 여기는 열여덟 개. 그리고 검은 수정이 파티 오큘이 사십육 개인데 이십팔 개. 그리고 그림시커의 검은 영혼이 파티 오큘은 구십 개부터 백십 개까지 랜덤인데 오십사 개부터 육십육 개. 에픽 드랍률, 신화 드랍률 이런 거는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더 오큘러스, 레미디아 바실리카의 수호 버프가 비정상적으로 상향 적용되는 현상 수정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보통 루프성의 가호라고 말해요. 내가 던전에 들어갔을 때 홀리 부퍼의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내 스탯에 비례해서 일정만큼의 스탯 그리고 방어력이랑 체력 증가 버프를 받는데 지금 이게 퍼섭에서 두 배로 중첩되는 버그가 있었어요. 이게 수정된다는 거예요. 본섭에 왔을 때는. 지금 원래 여러 개까지만 적용돼야 되는데 이게 두 개 있죠. 그래서 두 배로 적용됐었나봐요. 이게 수정된다는 거고, 그러면 인던전에서 보통 신전 지하실 쪽에 들어가니까 스탯이 한 삼만? 얼마? 이 정도 되던데 체감은 꽤 있을 것 같긴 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커트라인이 엄청나게 올라갈 것 같진 않고 이 정도면 거의 한 용축 받고 안 받고 차이인가? 그 정도 차이일 것 같긴 한데 퍼섭에서도 근데 워낙 쉬웠어요. 이거 없어도 뭐 별로 어렵진 않을 것 같고 오큘러스 가이드도 제가 본서 보면 쉽게 깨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애초에 오큘러스가 엄청 쉬운 컨텐츠라. 그렇죠. 뭐 그래봤자 오큘이죠. 뭐 구조롭으로도 파티 컨텐츠 엄청 쉽게 깨는 컨텐츠인데, 그리고 여격투가 일러스트가 좀 바뀌긴 했더라고요. 왼쪽이 변경 전이고 왼쪽, 아니, 오른쪽이 변경 후인데 바뀌긴 했는데 와, 그전에는 진짜 쌍노답이다. 이거는 거의 무슨 하기 싫어가지고 거의 억지로 한 그 정도 급이더라고요. 음, 바뀌어도 좀 구데기인 것 같은데 너무 뭔가 옛날 어렸을 때 좀 그 뿌까뿌까라고 중국풍의 여자 캐릭터 있었어요. 눈 딱 이렇게 해가지고 좀 그런 거 보는 느낌이에요. 뿌까뿌까 맞나? 아, 그래서 이거는 좀 더 바뀌어줬으면 좋을 텐데 차라리 옆모습으로 찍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옆모습. 근데 이게 정면에서 달려오는 모습을 찍어가지고 그래서 더 이상한 것 같아요. 머리 딱 이렇게 만두머리 돼 있고 이거는 좀 아쉽네. 염제 컷신이라 이런 거 많이 기대했었는데 역시 답은 뭐다? 여기다. 그리고 기존의 가이드 컨텐츠가 계정당 최대 세 개의 캐릭터까지 귀속 가능하도록 변경. 핀드 프레이 마기레전 테이베리스 가이드 컨텐츠에 적용. 이거는 지금 자체만으로도 이득인데 여기에서 나중에 시로코 레이드 가이드도 분명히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칭호북 보시면 특수 업적 여기 무형을 넘은 자, 여기 가이드 던전에서는 클리어 불가라고 나와있죠. 한마디로 가이드 던전이 나온다는 거예요, 시로코 레이드. 그래서 시로코 레이드도 가이드를 세 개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게이드. 무형의 시로코 레이드에서 적용되는 찬란한 빛의 형상 버프 적용 방식이 변경. 이건 진각성 캐릭터가 방금 전에 말한 오히려 진각성을 했는데 데미지가 떨어지는 애들. 패왕도 마찬가지예요. 요원도 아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멀비버 드즈본이 워낙 높은 캐릭이라 그런 애들이 그래서 진각성을 받았는데 아예 그냥 진각성을 안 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는 아 그래도 진각성 안 하는 거 에바다 싶어가지고 그거를 아예 그냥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진각성 있는 캐릭은 닥치고 진각성 해라, 꼼수 쓰지 말라, 그거고. 그 외에 장비 재밀봉에 필요한 황금 밀랍조 소모량 공식이 변경됩니다. 이거는 던파가 교환 가능한 아이템들을 내가 쓰고 나서 다시 팔려면 밀봉을 다시 해서 써야 됐는데, 왜냐하면 교환할 때 밀봉 상태거든요. 물론 아닌 것도 있지만. 그때 필요한 황금 밀랍조라는 아이템이 있었어요. 엄청 비싼데 이거를 줄여줬다는 거. 그 말은 뭐다? 지혜의 산물 좀 써달라. <laughs> 역시 산물맘 정호영스. 또 메이가 로젠바흐를 통한 장비 재밀봉에 필요한 소울, 뭐 rare soul, unique soul, legendary soul, 이거 소모량도 줄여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외에 여러가지 버그 수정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여격투가 삼 차 각성 때문에 지금 많은 유저들이 아쉬운 뭔가 불만을 토로하고 있을 텐데, 여격투가 또 근본 역캐릭이라 많이 기대했는데 남기검이 이어 살짝 아쉬운 부분은 뭐 인정할 수밖에 없겠죠. 너무 아쉽기는 해요. 그리고 내일부터 여격투가 새로운 캐릭 저는 육성할 건데 어떤 캐릭 키울지를 내일 방송에서 공개할 테니 많이 기대해 주시고, 진짜 고민돼요. 일로 이쁜 캐릭을 할지 아니면 재밌어 보이는 캐릭을 할지 엄청 고민되고 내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자 던파의 연앤마스터 완전 랭커분들 일 등분 전부 다 제가 다 섭외했어요. 원래 주시님이 일 등이었는데 이분이 올라오셨네. 뭐 여튼 모든 랭커분들 일 등으로 다 섭외했는데 첫 번째 염제는 주시님, 백호의 울음소리 십사 강에 나머지 십일 증 십이 증, 크, 차원의 여행자 신화도 있으시고, 카이저는 테랑님, 무기 십사 증폭에 와, 씨, 올 십이 증폭에 귀걸이는 십오 증폭, 와 이분 템 싸보지시네. 이분 용동문주 꿈처럼 멋지겠님, 이분도 템 장난 아니신데 십사 증폭 무기, 나머지 올 십이 증폭에 보복기 십삼 증폭. 전형적인 모든 유저들의 워너비 세팅, 게트군이라고 하죠. 계약, 트라이앵글, 그리고 군신. 그리고 마지막 얼티미티바 인시양님, 이분도 스펙 사이코패스급인데 와 원초의 꿈 육 개 조시네. <laughs> 대단하다 이분도. 아마 무기도 증폭 십삼 증이가 있으셨던 걸로 아는데 십이 증에 십삼 증폭, 십사 증폭, 십오 증폭 뭐 계단이시네요. 행트신화. 이 일 등분들 전부 다 제가 섭외했고 이번 주 목금토일 이렇게 나눠서 템기 초대석 진행할 테니까 이번 주 여격투가 초대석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과연 삼 차 학습 받은 여격투가가 어떻게 탈바꿈할지 그분들의 빌드, 딜딸, 초대석 많이 기대해주시고, 앞으로도 직업별 초대석 랭커분들로 최대한 열심히 초대해가지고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많이 기대해주세요. 초대석은 오후 열 시에 진행하려고요.